아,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아까 말했던 그 명사 한 번 더! <laughs> 이런 느낌. 하루에 하나씩 작은 성공 쏙이에요. 쏙쏙 <laughs> 쏙!다른 영문법 네 번째 시간입니다. 그 전 영상들 아직도 영문법? 음, 그래도 영문법, 품사, 명사 이야기까지 아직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링크를 통해서 꼭 보고 이 영상까지 같이 보시면 큰 도움 받으실 거예요. 오늘은 대명사 이야기 할게요. 대명사 웃으시겠지만 정말 제가 중학생들한테도 대명사가 뭐지? 라고 하면 거의 다 음, 큰 명사? 라고 말들 해요. 그럼 제가 물어보죠. 아, 그러면 작은, 작은 소명사는 어디 있는데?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대명사는요, 그야말로 대신하다. 근데 무엇을 대신하느냐? 명사를 대신해요. 근데 그 명사는 또 어떤 명사이냐 하면 그 전에 언급을 했던, 말했던 명사를 대신하는 또 다른 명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너도 알고, 아, 나도 아는 아까 그 말했던 그 명사 한 번 더 <laughs> 이렇게 한 번 더 언급하고 싶을 때 쓰는 또 다른 명사예요. 아, 영특해. 어, <laughs> 갑자기 뭐 하냐고요? 아, 영특해는요, 영어 특징 이해, 영특해 <laughs> 라고 제가 만든 건데요. 언어는 어, 문화적인 특징과 그런 습관들이 굉장히 반영되어 있는 부분이에요. 언어를 사용하고 활용하는 데 있어서 그러한 특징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제가 필요할 때마다 이 영특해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대명사의 영특해는 <laughs> 영어는요, 대명사를 자주 많이 써요. <laughs> 우리나라랑 좀 비교를 하면요, 우리는 호칭이 약간 애매하면 뭐 이렇게 대상이나 주어 빼고 아, 식사하셨어요? 뭐 이렇게 말을 하거나, 아니 나 지금 말하고 있는 내가 배가 고프니까 아 배고파 이러지, 아 나는 배고파, 쏙이는 배고파 이렇게 잘 안 하고 좀 어색하잖아요. 영어는요, 주어와 대상을 챙겨 쓰는 언어고요. 그런데 또 반복하는 건 싫어해요. 영어를 경제적인 언어다 이렇게 말들도 하는데요.
그래서 대명사를 굉장히 꼬박꼬박 잘 챙겨서 뭔가 반복되는 것 같다 싶으면 바로 대명사를 갖다 써요. 대명사를 적절하게 쓰지 않으면 오히려 부자연스럽다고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있어요. 굳이 왜 저거를 다 꼬박꼬박 그 이름을 쓰지? 갖다 쓸 게 얼마나 많은데, 이런 식으로요. 영어는 대명사를 꼬박꼬박 챙기고 잘 쓰는 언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. 예를 들어서 우리 신데렐라 알고 있죠? 신데렐라는 여자 캐릭터잖아요. 그럼 신데렐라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전달한다고 했을 때 신데렐라, 신데렐라, 신데렐라 반복하는 게 아니라 신데렐라를 대신해서 she나 her이라는 대명사를 적절하게 쓴다는 거죠. 문장에서의 역할은 명사와 똑같이 주먹보, 주먹보. 저 지금 뭐 하냐고요? 혹시 저의 이런 모습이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지신다면 <laughs> 돌아가, 다시 돌아가셔서 영상들, 다른 영상들, 특히 명사 부분 꼭 챙겨서 봐주세요. 명사와 마찬가지로 대명사도 문장에서 주어, 목적어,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대명사의 개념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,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아까 말했던 그 명사 한 번 더! <laughs> 이런 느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. 대명사에서 중요한 건요, 지금부터 잘 기억하세요. 대명사의 종류, 이 부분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. 대명사의 종류 첫 번째, 인칭 대명사. 말씀드렸죠? 그렇게밖에 부를 수 없는 용어에 집착해볼까요? 인칭 대명사니까요. 인은 사람인을 뜻할 텐데 조금 개념을 넓게 해서 사물까지 같이 봐주시고요. 이 칭은 우리 호칭한다, 부를 때 쓰는 말이잖아요. 인칭 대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해서 부를 때 쓸 수 있는 대명사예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부분 들어갑니다. 인칭 대명사를 구별하는 기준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. 왜냐하면요, 인칭 대명사에는 종류가 너무 많아요. 그런데 그 종류를 어떻게 기억하고 우리가 익힐 수 있느냐? 제가 말씀드리는 지금의 기준 잘 기억하세요.
어느 자리에서 말하는 사람은 누구? 정지화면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너무 중요해서 잠깐 멈췄어요. 다시 한 번 더. 어느 자리에서 말하는 사람 기준. 이거 잘 기억하세요. 제가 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제가 문법적인 개념들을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우리가 기초적으로 익혀야 되고 외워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은 시간을 내서 같이 익히고 외워주시는 거 병행해 주시면 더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. 바로 이 인칭 대명사의 종류들이 있죠. 이 부분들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인칭 대명사는요. 처음에 어느 자리에서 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자리를 말할 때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뭐 주격, 목적격, 음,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. 격이라는 건요, 우리 뭐 격식에 맞춰 옷을 입는다라는 말 하잖아요. 그 말은 곧 자리에 맞춰서 라는 말이랑 똑같아요. 격은 바로 자리예요. 그래서 주격과 목적격으로 나누는데요. 그러면 우린 어렵지 않죠. 명사에서 말씀드렸듯이 주어는 주어까지 끊어. 문장 어디에 온다고 말씀드렸죠? 그렇죠. 맨 앞자리. 주인공이니까 맨 앞자리에 위치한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올 때가 있구나. 그럴 때를 우리는 주격이라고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. 목적격은요, 목적어 자리예요. 목적어는 이것도 말씀드렸어요. 동사 중에 목적어가 있어야지만 완성되는 동사의 뜻을 완벽하게 전달할 수 있는 동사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가장 쉬운 예로 뭐 love, like, want 같은 경우는 정말 what? <laughs> 으로 물어보게끔 만들어요. 그쵸? 무엇을 좋아하고 원하고 사랑하는지를 <laughs> 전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게 바로 목적어인데 동사들 뒤에 위치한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러면 이 말은 대명사를 쓰긴 쓰는데 아, 얘네들이 목적어 자리로 쓸 때가 있구나. 그럴 때는 우리는 목적격이라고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말하는 사람은 누구? 라고 말씀드렸죠. 그거는 일 인칭, 이 인칭, 삼 인칭으로 나눠지거든요. 이거는 표를 채워가면서 말씀드릴게요.
우선 주격이면서 일 인칭 애들을 말씀드릴게요. 일 인칭은요, 말하는 사람이에요. 저 지금 말하고 있죠? <laughs> 쏙이 일 인칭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말하는 사람이 한 명일 때는 I라고 하고요. 주격 자리에서 여러 명일 때 주의하셔야 돼요. 내가 포함되어 있는 다수는 we예요. 대한민국이 오천만이잖아요. 우리, 우리나라 <laughs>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 오천만 중에 쏙이 포함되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포함되어 있는 다수라서 we라고 합니다. 얘네들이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때 I와 we로 쓰인다. I의 목적격은 me, we의 목적격은 us. 조금 색달라 보이는 us 이럴 때 기억해 주세요. <laughs> 이인칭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말하는 사람은 누구라고 했을 때 이인칭은 나랑 대화하고 있는 사람이 이인칭이에요. 기억하시면서 그러면 독자들이 저랑 지금 대화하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독자들 <laughs> 한 명일 때 you, 여러 명도 you예요. 이거는 우리 학교 생각하시면 되는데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교탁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말씀하실 때 you, 너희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 아니에요? 아, 얘는 고마운 게 주격과 목적격, 음, 둘 다 형태가 변하지 않아요. 이제 삼 인칭 볼게요. 말하는 사람은 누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삼 인칭은요, 직접 대화하고 있지 않은 사물이나 사람을 말해요. 여기 지금 뭐 에어컨도 있고 책들도 있거든요. 저랑 말하고 있지 않죠? 그쵸? <laughs> 그러면 여기 있는 많은 것들은 정말 삼 인칭이 될 수 있어요. 주어 자리에 오는 삼 인칭 볼게요. She, she의 목적격은 her, 남자일 경우에 주격 자리에는 he, 목적격 자리에는 him, 사물이 하나일 경우에는 it. 어, 목적격 똑같아요. It. 그런데 우리가 삼 인칭으로 말했던 사람이나 사물 많아질 경우에는 음, 사람과 사물 구별 없이 주격에는 they를 쓰고요. 목적격에는 them을 써요.
여기서 her, him, her, him 목적격으로 쓰일 때 her, him 완전 좋아 <laughs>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조금 더 외우는데 도움이 되시겠죠. 어, 조금 복잡해 보일 순 있겠지만 예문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익혀볼까요? 첫 번째 문장은 쉽게 갈게요. I love you 라고 했어요. 쏙이니까 I로 바꿨고요. 그리고 사랑한대요. What? 누구를? 지금 목적어 자리 필요하죠? You. <laughs> 딱 바꿔서 와, 나를 사랑한다고? 어, 이런 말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you, 음, 주격이니까 you 쓰고요. Love, I를 쓰고 싶은데 어, 저 지금 주어 자리에 올 게 아니라 love라는 목적어 자리에 와야 되죠. 그럼 누가 와야 돼요? 누굴 가지고 와야 되죠? 그쵸. me를 가지고 옵니다. You love me. 그래서 I love you는 되지만 you love I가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었어요. <laughs> You는 주격과 목적격이 같으니까 신경 쓸 거 없지만 you love I가 안 되는 이유는 지금 나라는 대상은 love의 사랑하는 대상, 목적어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me로 변신된, 변화된 대명사의 형태로 와야 되는 거죠. 제 아들 제이든을 <laughs> 한번 잠깐 불러보면 우리 제이든이랑 저랑 막 얘기를 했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러면 내가 포함되어 있는 다수니까 우리 뭘로 바뀌죠? 그렇죠. we로 바뀌는 거예요. 그러면서 we love you가 되겠죠. 여기서는 Sally라는 여자아이가 나왔어요. Sally, 딱 봐도 여자 이름이죠. Sally loves Jaden 이란 문장이 있어요. 이 문장을 대명사를 통해서 바꿔보는 거예요. Sally는 여자고 문장 맨 앞에 있으니까 주어의 형태인 누구죠? She 곧 갖다 쓰고요. 그 다음에 loves 제이든은 남자인데 지금 목적격 자리, 목적어 자리에 와야 되니까 him으로 갖다 쓸게요. <laughs> 이 문장을 다시 바꿀게요. 이번에는 제이든이 문장 맨 앞에 주어로 왔어요. 그러면 제이든 loves Sally예요. 음. <laughs> 그러면 제이든은 남자죠. 남자인데 이번에는 어느 자리에 와야 돼요?
어, 문장 맨 앞이니까 그렇죠. Jaden을 대신하는 주격 대명사를 쓰고요. Loves 살리고 Sally는 여자인데 이번에는 she가 절대 될 수 없어요. 왜냐면 지금은 어느 자리에 와야 되는 대명사가 와야 되죠? 그렇죠. 목적어. <laughs> 목적어 자리에 와야 되는 대명사로 바뀌어야 되니까 her가 오겠죠. 그래서 문장은 he loves her가 되겠죠. 그 다음 문장이요. Jaden은 똑같아요. Jaden loves the book. 서로 많이 알고 있는, 아, 그 책 말하는구나. 아, 그리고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책이죠. 그러니까 그 책을 말할 때 계속 뭐 the book, the book 하는 게 아니라 the book을 대신할 수 있는 대명사를 쓸 수 있다는 거죠. 문장은 he loves it가 됐어요. 한번 간만에 해석해 볼까요? 해석할 때 주어까지 끊어였어요. 그러면 그는 사랑한대 what? It. 그것을. 목적어는 을이나 를로 해석하는 연습 초반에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었죠. 마지막 문장이에요. The boys love the books. The boys. 남자들인데 오, 꽤 많나 봐요. s를 붙인 걸 보니까요. 그러면 나랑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. 그냥 그 소년들이 어, 그 책을 너무 사랑한대 라는 말을 누군가에게 전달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랑 대화하지 않는 대상에 대한 이야기니까 삼 인칭을 갖다 쓸게요. 그런데 여러 명이 있으니까 they라는 주격 대명사를 가지고 오고요. Love. <laughs> 그리고 the books라고 했으니까 어 이것도 여러 개인데 <laughs> 목적어 자리에 왔네요. 그러면 them을 갖다 쓸게요. 문장은 완성됐어요. They love them. 오, 문장 이상한 거 아니에요? 어색해 보이는데? 아니요. <laughs> 저는 이런 문장 꽤 봤고요. 어색하지 않아요. 이런 부분들은 우리 시험에서 밑줄 친 단어들이 어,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하나는 이렇게 할 때 문제로도 나올 수 있어요. 아, 대명사 쉬운 줄 알았더니 만만치 않네. <laughs> 그쵸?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대명사의 종류는 두 가지라고요.
하나는 오늘 말씀드렸던 인칭 대명사고요. 두 번째는 지시 대명사인데요. 지시 대명사는 아, 인칭 대명사에서 너무 머리 아픈데 지시 대명사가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같이 또 합쳐지면 또 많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. 지시 대명사는 제가 다음 <laughs> 영상에서 음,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인칭 대명사 어느 자리에서 말하는 사람 누구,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서 예문을 통해서 반복해 주시면 더 쉽게 다가오실 것 같아요. 그러면 지시 대명사에서 또 만나기로 할게요. 쏙!다른 영문법 쏙쏙! 좋아요, 구독과 꼭꼭! 독하게, 밝게, <laughs> 감사하게.